아, 이 새끼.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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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컷. 야타보자 야타보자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대충 호그랑 그거 이도 2층 한번.
나
겐지를 줬어. 직결이야 직결이야. 우리 싸워도 돼. 직결 때 싸우자 확실하게.
호그 풀었다, 호그 풀었다.
뭐 이렇게. 야 밀어 왜 밀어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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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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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코인 없어.
야 근데 솔직히 브리기트는 힐러로 보는 게 맞냐?
힐러죠.
그러면은 루시우 브리기트 two heal해도 돼? 까놓고 말해서? 안 되잖아.
힐러니까 뭐 힐러를 버는 게 많은데 힐이 부족하지. 다 딜이니까.
뭐야 이거. 뚝배기 조심해요. 밑에 호그 소리 난다. 어, 죽었네. 조심해.
야씨, 그게 그 잡으러.
조심해. 매트릭스 바뀌었어요. 와, 이거 살렸다.
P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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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
이거 셀프 못 좋아. 아, 메르시 피딱이. 어, 나이스. 나이스. 저는 안 됩니다.
디바 빼 디바 빼.
위도컷 위도컷.
이거 못 봐줄 텐데.
아이고.
아니 무리해 무리해 우리 팀.
이도 2층 한번.
나 이거 위치 확인하고 싸워요.
정면, 정면. 아, 난 죽어? 아, 윈스턴 나왔구나. 윈스턴 내가
아 위도 잘 쏜다.
컷 컷 컷.
못 먹어준다. 이제 못 먹어준다. 매트릭스 했다.
아유, 나 또 물려.
좀만 집중해봐.
겐지 필, 겐지 필.
겐지를 줬어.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직결이야, 직결이야. 우리 싸워도 돼. 직결 때 싸우자, 확실하게.
호그 끌었다, 호그 끌었다.
모이라 필, 나이스.
아, 뒤에 윈스 또 물려요. 나 지금 너무 화가 나.
위도 위치 좀.
또 여기 위에 아래.
컷.
뒤에 겐지 조심.
뒤에 윈스가 올라갔어. 그.
비행기에 올라갔다고.
아니, 뒤에 2층.
어그로 너무 끌린다.
좀만 집중, 좀만 집중.
<laughs> 포기했어.
아, 이 새끼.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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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컷.
아까 끌었어. 아까 끌었어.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2층에 호그랑 그거 보는 중.
위도우 조심해요, 님들. 겐지님 위도우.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
나이스.
저 개피, 모이라 개피. 호그 필. 잡았어.
아, 제발 님들 뒤에 또 윈스 왔거든요? 나 또 죽거든? 나 죽기 싫어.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줬어. <laughs> 윈스턴 저 새끼 뭐하냐. 잡자, 그냥 저거. 내가 잡으러 갈게. 야, 용검 오바야. 야.
잘했어, 잘했어, 자냐, 자냐. 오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바야, 오바야.
그니까 가치가 있었어.
이건 오바야.
쟤네 근데 왜 포기했냐? 포기는 아닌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솔직히
아니, 이게 너무 샷이야 또. 아, 또.
야, 비트 오반데? 우리 궁 약간 막 쓰는데 너무?
위도우 확인하고 싸워요, 위치.
또 정면, 위도 정면.
뒤에 윈스턴 또 징그러운 새끼.
<laughs>
아, 저 변태야, 변태. 조심해.
우리 모이라 도망 잘 간다.
아, 앞 싸우고 있어.
<laughs> 야타 봐봐, 야타. 야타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모이라 존나 잘했다. 진짜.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1년 뒤에도 널 기다려.
1년 안 지났어요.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아, 첫치기 56% 지렸다. 오케이, 위도 짤, 위도 짤. 이거 기회, 이거 기회야. 진짜 가야돼. 가자, 가자, 가자.
할렌자.
아, 살렸다. 아.
또 짤, 또 짤.
가, 가, 가야돼, 가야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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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막 빠졌다.
진짜 go, 진짜 go.
우선이 호그 봐봐, 호그.
개피야, 호그.
방 안에 이거 메르시랑 자리야 봐봐. 메르시 딱 필이고 자리야 딱.
오케이, 다짜 다짜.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고
여기 야타 꼬였다.
화물 3명 유지할게.
와우. 야, 니들 머리 밑에 겐지랑 라인 있다?
위더컷, 위더컷.
자리필.
라인, 라인.
라인 화물에 라인 혼자, 화물에 라인 혼자, 화물에 라인 혼자. 피했다.
나 누웠어.
뭐였지? 갈게. 하나 둘 셋. 나 위도 온다. 무조건 위도 본주. 위도 본주.
위더컷, 위더컷. 자리야 개피야. 나이스.
어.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밀어야 돼.
여기 라인 있는데, 여기 안에 라인 있는데 님들 돌진 조심하고. 자리야.
아, 진짜.
위도 본주.
위도 잡아줘요.
위도 컷.
나이스. 없어, 서로 위도 없는 거야. 메르시 오른쪽 갔다.
메르시랑 젠야타 오른쪽.
메르시 야타, 메르시 야타 오른쪽. 메르시 야타 오른쪽.
메르시부터 봐야 돼. 메르시. 메르시 본주. 메르시 필.
메르시 도와줘.
메르시 필.
아이.
초월 켰어.
위도 왼쪽 조심.
위도, 아, 위도 본주.
야타컷, 야타컷.
위도 내가 잡아줄게. 걱정 마.
와.
컷.
야, 라인, 아!
발송이 한가?
밀었어 밀었어.
겐지 피따길이야. 겐지 피따길이야 진짜. 얘네 원탱이다 이제. 둠피 나왔어. 피했어. 야, 둠피 못 보냐? 둠피 스킬 다 빠졌는데.
안돼, 우리 뒤에 용검 있어. 우리 뒤에.
용검도 개피야. 겐지 필이야.
아이고,
오케이, 나 윈스턴 4금이야. 킬딜금.
앞에 같이 싸워주지. 디바랑 같이 싸워주지.
아, 못하네.
아니야, 우리 여기 겐지, 우리 초월 없으니까 비트 용검 가면 될 것 같아. 우리 디바면 비트 용검 갈게.
라인 방벽 뒤에 위도.
아.
비트 용검 갈게요.
죽어주지 마요.
자, 간다. 하나 둘 셋. 비트야, 비트 안 켜.
1층에 야타 있다.
비트.
아, 야타님 이거는 못 들었다. 아, 위도 간다. 위도한테 간다.
아, 위도 잡아줘. 개피야. 위도 개피잖아. 나이스. 살릴 수 있어?
모르겠어.
아, 루시우구나. 괜찮아. 위도 살렸어요. 님들 위도 살렸어. 위도 뒤에 2층. 뒤에 2층. 위도 살렸다.
겐지를 사야 되는데.
나는 위도 살렸다 말했다. 나이스.
망치 조심해. 겐지 한번 밀었어.
야, 밀어, 밀어, 밀어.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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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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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